안녕하세요. 또 접니다.
또 장기다.
음, 오늘 정말 오랜만에 모바일 게임을 해보네요. 옆에 비제이 리베님께서 계십니다. 저는 지금 수박을 먹고 있습니다. 음, 이 게임은 니블러스라는 게임입니다. 왜요?
아, 방금.
<laughs>
아, 너무. 아, 아니, 그게 아니라, 난 저번에 이거 방송 중에 네브러스라 그랬어. 이번엔 니는 뭐라 그랬지?
니블러스.
니블, 니블러스.
니블러스 맞잖아요.
아, 웃겨.
아, 비, 아, 진짜 방귀 끼냐.
미안해.
냄새나, 어.
아, 미안해. 아, 진짜. 니랑 안 끼냐? 안 끼게 니 무생물이야.
친구랑 있을 땐 안 껴. <laughs>
아, 실수야. 너무 웃다 보니까 그런 거야.
니블러스 맞잖아.
아니, 좀 말투가 웃겨갖고 웃은 거야.
음.
나 근데 특별한 게 웃은 게 아니라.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어, 저는 쉬움으로 할게요. 플레이.
쉬움으로 하면 니 무조건 이긴다.
방금 졌는데. <laughs> 어, place는 십팔로 할게요.
다시 하면 되지.
<laughs> 어머머, 죄송해요. 저는
네가 일부러 욕했던 의미잖아, 그거.
스킨을 얘로 할게요. 제가 얘가 예쁘네요. 제 이름은 하리보입니다. 조스피드 up! 안 돼. 초스피드로 <laughs> up해서 초스피드로 죽었어. <laughs> 다시 플레이 해볼게요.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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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왕, 날 쫓아온다. 아하, 아하. 음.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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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난 나에게서. 아, 냄새나. 아,
안 나온대, 나?
난 나나.
나는 그게 이상한데.
왕, 왕, 왕. 맥시 릭스. 맹, 얼, 맹리스. 어, 방금 뒤에서 사냥 장면을 목격했어. 일로와, 일로와. 나랑 합체하자. 일로와. 일로와. 어차피 잡힐 거 왜 이렇게 도망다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안 돼. 아이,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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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니 바보 같아.
야, 이거 파랑색 블루, 블루 홀이 있는데 들어가도 돼?
아, 먹어. 그거는 무조건 먹어.
먹었당.
그럼 그렇게 커져. 너, 너가 너무 컸을 때 그거 먹으면 그거 터진다. 니 너무 많이 먹어서 터져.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니 제발 그 목소리 내지 마.
안 돼.
나 그 목소리 하면
나에게서 떨어져. 안 돼. 저, 엄청 커졌어, 저기.
어차피 니가 더 이겨. 니가 빠르고.
야.
어차피 니 걔, 걔한테서 도망칠걸? 작을수록 더 속도가 빨라.
오, 똑같은 사이즈면 안 되는 거네? 응?
아, 똑같이 해주면 안 돼.
와. 제가 지금 처음 해보는 거예요. 블록홀 들어가도 되지?
아니, 어, 들어가도 돼.
와. 와, 쟤 완전 커. 대박. 쟤 대박 커. 안 돼. 안 돼. 날 따라오지 마요. 나랑 합체를 모두 다 시도하고 있어. 게임 끝.
쩐다.
이거 이제, 어? 나의 레전드가 됐다, 이거는. 방송 레전드. 네, 지금까지 저였습니다.
레전드. 끝!
빠이빠이. 지금 사 분짜리야.
벌써?
빠이빠이.